연중 모양.
왜 거기다 대고 얘기해?
하는 거 민물면상 하는 거.
어머니 양배추 있지?
오, 배추가 있네. 많이 주세요. 선생님이 사는 거니까 많이 양배추.
양배추 좋아해?
양배추가 더 좋아요.
<laughs> 야, 아유, 이거 뭐 이거 있나?
목사님.
살았나?
오늘은 양배추, 양배추 없어.
없을 것 같아? 이게?
양배추, 양배추는 열어놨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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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?
나네요.
야, 되네. 안 얼고.
이거 다 와요.
자, 자, 새해 선물입니다. 증정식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권사님 앞으로. <laughs> 귀한 거, 귀한 거. 넘어져, 넘어져, 목사님.
원래 배추만 딱
오, 실합니다.
우와, 목사님 양배추 많이 먹으니까.
야, 야, 이- 잎사귀 좀 좋은 좀. 찾아, 찾아, 찾아. 몇 개 있더라고.
응.
엄청 단데, 그게 약간 얼긴 얼었는데 약간 달더라고.
문 좀, 문 좀 열어봐. 응, 장갑 갖고 왔어. 세상에. 아, 목사님 장갑 좀.
어, 뜨거워요, 뜨거워.
내가 내가. 어.
뜨거워.
잘로.
오, 잘 나요, 잘 나요.
자른 거야?
아니, 같이 먹으면 되지. 뭐. 알을 네 개밖에 안 넣었어.
아우, 이월, 이월 달에 엄청 춥던데 걱정이다. 그래서 이게 이제 힘이 다 빠, 어, 힘이 다 빠지니까 이제.
추워서! 춥.
아.